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산수학에 관한 내용이 아닌 수학사에 관한 재밌는 내용을 가져왔습니다. 여러분은 피라미드 하면 어떤 것이 떠오르시나요? 신비로움과 불가사의 등등 많은 것이 떠오르시지 않나요? 그중 수학에 관련된 내용도 떠올랐을 텐데요. 오늘은 피라미드에 관련된 수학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기원전 삼천 년경 메네스 왕이 상하 이집트로 나눠져 있던 이집트를 통일했습니다. 그 후에 왕을 큰 집에 사는 사람이란 뜻으로 파라오라고 불렀고, 파라오의 권력은 신으로부터 부여받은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이 메네스 왕은 자신에게 부여한 권위를 나타내기 위해 자신이 죽은 후에도 왕을 모시는 피라미드를 건설하기 시작했습니다. 피라미드의 옆면은 삼각형으로 되어 있고 밑면은 사각형으로 되어 있는 사각뿔 모양입니다. 높이가 백사십육 점 오 미터 정도이고 정사각형 밑면의 한 변의 길이가 이백삼십 미터로 넓이가 약, 넓이가 약 오 점 삼 헤르츠나 되죠. 또한 돌 한 개의 무게가 이 점 오 톤이고 이 돌을 약 이백삼십만 개 사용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큰 피라미드를 어떻게 건설하였을까요? 지금까지 많은, 이, 많은 이론들이 나왔는데 가장 유력한 이론은 외부 경사로와 내부 경사로를 이용해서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의 역사가 헤로도토스가 쓴 책 역사에서 피라미드에 관한 내용을 찾을 수 있는데요. 그 책에 따르면 이집트 카이로 근교 기자의 피라미드를 완-, 완성하기 위해 십만 명이 삼, 삼 개월씩 교대로 이십 년 동안 일해 완성했다고 합니다. 외부를 장식하는 돌과 돌 사이의 빈틈은 기껏해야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일 만큼 고도의 기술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이렇게 커다란 피라미드를 고도의 기술로 만들 수 있다는 것도 놀랍지만 여기서 더 놀라운 것이 있습니다. 피라미드 건설에서 가장 어려운 문제는 피라미드의 밑면을 정확하게 정사각형으로 만드는 일입니다. 매우 정밀하게 측량을 하고 정확하게 직각을 그려야 합니다. 그 이유는 바닥에 그려진 어, 사각형의 어느 한쪽 변의 길이가 다른 한쪽보다 길거나 네 귀퉁이의 각 가운데 어느 한 각이 직각을 이루지 않는다면 밑면의 정사각형이 되지 않아 결국 피라미드를 모두 쌓아 올리면 꼭대기가 정확하게 들어맞지 않게 됩니다. 이와 같은 오차가 피라미드의 밑에 있는 층에서 발생했을 때 돌을 위로 쌓을수록 그 오차는 점점 더 커질 것입니다. 따라서 이 건축가들은 매우 정밀한 측량을 하고 정확하게 직각을 그려야 하는 것이겠죠.
그러기 위해서 이때의 건축가들은 작도를 이용했습니다. 그들은 해가 뜨는 쪽과 지는 쪽을 각각 동쪽과 서쪽으로 정했고 두 지점을 직선으로 이은 후 그 직선의 수직선을 작도해 북쪽과 남쪽을 정했습니다. 이 방법으로 동서남북의 네 방향이 서로 수직이 되게 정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당시에는 오늘날과 같은 정밀한 측량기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피라미드의 네 변의 길이를 거의 일치시켰다는 것은 매우 놀라운 일입니다. 또한 피라미드의 밑면을 이루는 사각형은 거의 무시해도 좋을 정도로 정도의 오차로 네 각이 모두 구십 도입니다. 그리고 피라미드에 황금비가 있다는 사실을 아셨나요? 어, 여기 보이시는 이 꼭지점과 이 변에 수직으로 내려오게 선을 그은 이 선, 선분의 길이는 백팔십오 점 팔오 미터입니다. 그리고 밑면의 중점과 아까 거기에 있던 그 변에 수직으로 이으면 이 길이는 백십오 미터입니다. 이 둘을 나누면 일 점 육일육으로 황금비가 나오게 되는 것이죠. 거기에 정사각형 두 변의 길이의 합은 사, 약 사백육십이고 정사각형 두 변의 길이의 합을 높이로 나눴을 때 삼 점 일사공칠사로 원주율과 비슷하게 나옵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오늘, 어, 피라미드가 얼마나 대단한 건축물인지 아셨을 것입니다. 여러 가지 수학적 원리를 이용했고 작도를 이용해서 정확하게 정사각형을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위로 높게 쌓았다는 것만으로도 엄청 대단한 건축물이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이산수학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